안녕하세요. 미니연두입니다. 오늘은 틴트 바르기 식스인가 세븐 할 거예요. 맨 처음에 준비물은요. 저는 틴트를 별로 안 발라서 원래 많았는데 그거 다 없어졌어요. 친구 주었어요. 얘는 안 보이시죠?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일 호 베리 레드예요. 얘는 어, 꼭 어, 마트에서 산 그 수분이 들어가 있는 틴트예요. 얘는 니베아 거죠. 니베아. 그리고 제가 지금 음, 손거울 각질 제거 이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돼요. 맨 처음에 이 각질 제거제를 발라볼 거예요. 제거? 아닌 거죠. 저는 얼굴 공개를 많이 했었는데 그냥 요새는 제가 지금 살이 많이 쪄서 얼굴 공개를 안 하려고 하고요. 그리고 요새 잘 안 올리는 이유가 올릴 것이 별로 없어요. 제가 지금 떡볶이 샀는데 그거는 좀 맛없었어요. 좀 시끄럽게 안 올렸어요. 여기 가짜 상처 만들어서 방금 좀 더러워요. 각질이 제가 원래 많은데 각질이 없어졌어요. 이거예요. 삼 호 원래 애플이었는데 제가 그거 다 쓰고 니베아 거 하나, 얘를 얘는 바탕으로 발라줄 거예요. 얘는 티가 안 나요. 엄청 티가 안 나요. 얘는 수딩젤로 만든 것 같은데 얘는 안쪽에다가만 발라주세요. 얘는 포도? 포도 냄새 나요. 좀 이런 색깔? 얘는 포도 냄새가 나요. 누구야? 잠시만요. 좀 이제 다, 이, 다음에는 일생기만 할게요. 지금까지 미니연두였습니다. 바이.